자, 이제 Virtual Volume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기존에는 그러면 이게 올해 이것도 올해 3월 달 그 vSphere 6.0이 나오면서 그 안에 Virtual Volume이 이제 처음 이제 탄생한 거 아닙니까?
네.
그 안에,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그 전에는 그 작년까지만 해도 이런 개념이 없었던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Virtual Volume이라는 것이 이제 외장 스토리지에 대해서 우리 가상 환경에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 해법을 제시하는 솔루션인데, 기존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경직된 상태로 스토리지가 제공이 됐었죠.
네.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이나 virtual machine이 원하는 대로 어떤 그 기능을 가져가지 못했는데, Virtual Volume이 나옴으로써 드디어 이제 virtual machine 단에서 직접적으로 외장 스토리지를 인지를 하고 외장 스토리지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굉장히 좋은 솔루션이라든지 어떤 기능들이 많거든요.
네, 그랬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런 부분들을 다 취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네, 이건 그래도 스토리지 vendor들이 그래도 그나마 이건 좀 좋아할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스토리지 vendor들도 이런 그 가상 환경에서 스토리지를 제공할 때 이 관리라든지 어떤 효율성 측면에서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laughs> 네. 네. 아, 그렇겠네요.
여러 가지 제품이 나왔었습니다.
아, 그렇죠.
근데 이제 가상 환경이라고 하면 뭐 일단 vSphere 가상 환경에서는 VMware가 이제 제시한 솔루션과 손을 잡고 같이 이제 개발을 하고 같이 동참을 하면서 점점 더 이 기능이 강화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잠깐 아키텍처 한번 좀 볼까요? 네.
네, 아키텍처가 사실 이제 스토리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좀 아시는 분도 조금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네.
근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 옆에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그 control path라는 부분, 그러니까 컨트롤과 데이터들이 직접 왔다 갔다 하는 data path, 가운데 P라는 부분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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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trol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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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부분이 이제 분리가 된 거고요.
아, 네.
이렇게 됨으로써 그 스토리지 단에서 가지고 있는 어떤 특정적인 기능들, 뭐 스냅샷이라든지 뭐 중복 제거라든지 이런 부분을 그 data path, control path를 타고서 이제 요청을 하고요. 예, 이런 부분들을 제공할 수 있는 좀 효율적인 부분으로 나눠줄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여기서 보면 control path 쪽에서 뭐 vendor provider 해가지고 VASA? 그러니까 control path 쪽은 vendor가 제공하는 겁니까?
예.
이쪽은?
예, 맞습니다. 뭐 다음 장에 설명을 드릴 건데, 이 VASA라고 뭐 VASA라는 것이 이제 그 vSphere API for 뭐 Storage Awareness라고 하는 요건데요.
네네네. 네네.
말 그대로 API입니다. vSphere가 스토리지와 그 통합될 수 있는 API를 제공하고요.
네.
사실 이 API를 그 스토리지 제공 업체들이 customizing 자기들 솔루션 제품에 맞게 customizing을 하고요.
아, 오케이. 네네.
이것을 vSphere 환경으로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vSphere 환경에서 사용자가 이것을 통해서 제공된 능력을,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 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사용자는 이제 이런 것들이 하나도 안 보이고 하나로 하나로 보이는 거겠죠. 그냥 하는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냥 vSphere에서 그죠?
네, 이거는 뭐 뒷단에서 다 돌아가는 얘기고요.
네. 네네. 오케이.
이런 내부적으로 들어갔을 때 이제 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뭐 vendor provider, VASA provider라는 걸 통해서 어떤 이 API를 통해서 이제 컨트롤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음. 음. 네.
뭐 protocol endpoint라고 하는 이 구성 요소는 하나의 이제 access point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프로토콜 endpoint를 통해서 데이터가 IO가 입출력이 되고요.
네. 음. 네.
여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기존의 SAN과 NAS storage들이 다 가지고 있던 프로토콜, 뭐 iSCSI라든지 NFS라든지 뭐 FC 형태의 프로토콜 그대로 지원함으로써 이렇게 변환하는 과정에서 기존 외장에서 뭐 이제 virtual volume을 변환하는 과정에서 중단 없이 이제 이어갈 수 있는 기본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네. 네. 아. 음. 그렇겠네요. 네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스토리지 컨테이너라고 하는 것은 그 기본 storage가 이제 제공하는 어떤 이 스토리지 컨테이너가 담당하는 것은 말 그대로 그 용량과 이 안에 각각의 storage가 가지고 있는 기능들을 담아서 전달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여기에 가상 머신 단위로 저장이 이제 디스크 단위로 저장이 되는 거고요.
음. 음. 네네. 음.
스토리지 고유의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스토리지 컨테이너가 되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건 이제 데이터를 handling하는 거고, P는 어떻게 보면 기존에 있는 프로토콜 어떤 통신 번역기처럼 그죠?
예, 커뮤니케이션 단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고. 네. 자, 그리고 아까 우리가 이제 이것도 정책 기반으로 하려면 우리가 아주 거의 real time으로 내가 원하는 어떤 뭔가 것들을 가상 머신에서 바로바로 storage를 바로 탁탁탁 뭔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예.
네.
네, 맞습니다.
그런 걸 하기 위한 뭐 하나의 뭐 이것은 뭐랄까 tool?
네. 그러니까 스토리지 정책 기반 관리라는 용어가 이제 굉장히 좀 와닿지 쉽지 않아서 제가 이제 넣었는데요.
뭐, 네네, 네.
보시면은 그 리스트에 보시면 virtual vol을 선택을 했고요. 그 밑에 보면 이제 storage가 고유하게 가지고 있는 본인의 기능들이 딱 리스트가 있습니다.
네. 네네네.
그래서 나는 이제 storage를 어떤 정책을 내가 만들어주는 겁니다. 하나의 논리적인 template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 스토리지 기능들을 내가 필요하는 목적에 따라서 만들어 지정을 하고 template화 시켜서 virtual machine 생성될 때 이 스토리지 그대로 갖다 쓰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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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바로 매핑 빡 시켜가지고.
예. 굉장히 간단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아까 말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런 ecosystem이 있으니까 그 여러 가지 스토리지 vendor하고 지금 이렇게 왜냐면 API도 서로 이제 제공해서 같이 개발해야 되고 하니까 이런 거 필요하겠네요.
네네. 예, 맞습니다. 서로 이제 윈윈할 수 있는 솔루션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29개의 파트너가 참여하고 있는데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참여 안 한 파트는 어디예요? 다 이게 궁금해지네 갑자기.
사실 제가 지금 알고 있는 스토리지 vendor가 29개가 안 되기 때문에 <laughs> 네.
네. <laughs> 네, 오케이.
제가 알고 있기는 다 참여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간단하게 정리해 주고 Q&A 하러 갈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 virtual volume의 장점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외장 storage에 대해서 지금까지 관리라든지 어떤 가상 환경에서 많은 문제점들을 굉장히 간편하게 스토리지 운영할 수 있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이런 세분화된 서비스 수준을 그 스토리지가 전달하는 것이 아니고 virtual machine과 어플리케이션이 원하는 대로 세분화시켜서 가질 수 있다는 거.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기존 외장 스토리지에 대한 resource를 가상 환경에 가장 잘 활용도를 높게 사용할 수 있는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 결국 이제 이런 아까 그 Virtual SAN과 이제 외장 스토리지 Virtual Volume 이 두 가지로 인해 가지고 진짜 진정한 어떤 그 software defined storage가 뭐 가능하게 됐다고 이해도 되겠네요.
네. 네. 예, 맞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를 하자면 우리가 이제 클라우드에서 사용하는 스토리지도 있을 수 있거든요.
예. 음, 네네.
Public cloud에서 사용하는 이 세 가지를 이제 하나의 cloud management tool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어, 아, 어,
그거를 통해서 관리를 하게 되면 뭐 더 나아가서는 이것이 진정한 소프트웨어 정의 스토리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아, public cloud storage까지.
예, 그것도 이제 관리를 할 수 있는 cloud management tool을 이제 뭐 VMware는 다 제공하고 있고요.
그렇겠네요. 어, 아, 네.
네, 그렇습니다.